안녕하세요. 농부의 딸입니다. 지금 제가 이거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복 동정 달았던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요만큼 걷어내려고 하는데요. 와, 쪼까이도 없고 아주 그냥 답답하네요. 정말 답답하네요. 제가 답답합니다. 보시는 여러분들도 참 답답하시죠? 하지만 네, 이렇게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도 네, 제가 꼭 해내고 싶거든요. 그래서 네, 멋진 작품을 만들어 놓고 저는 네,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 관계로 네, 저한테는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 한복을 누가 입을지는 아무도 모르지만요. 아마도 네, 딸이 입지 않을까. 옛날 분들은 참 한복을 좋아하셨는데, 그죠? 요즘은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뭐 평소에 입을 일이 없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죠. 그래서 빌려 입거나 네, 맞춰 입는 경우는 네, 본인이 시집을 가거나 <laughs> 네, 혼주복들을 주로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요즘은 이 한복이 푸대접을 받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하지만 네, 아주 네, 한복에 대한 애착을 가지고 우리 한국 전통의 옷을 선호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요즘 이렇게 한복을 하시는 분들이 점점 수가 줄어들고 있지만 어쨌든 네, 한복 사랑에 푹 빠진 분들도 많이 있으시거든요. 동정 대신에 여기다가 이제 천을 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돌렸으면 좋겠어요. 네, 그런 거로 네, 이거를 제가 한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동정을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주로 이제 요즘은 천으로 많이 이렇게 그걸 하기 때문에요. 네, 꼭 이렇게 종이 동정 아니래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동정도 유행을 엄청 많이 타네요. 진짜 많이 타네요. 그래서 네, 요게 이 부분이 참 예쁘잖아요.
그런 거로 네, 요 수도 이쁘고요. 그래서 살려놓으려고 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동정처럼 그냥 천으로 이렇게 해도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이 고름은 네, 제가 너무 <laughs> 보기 싫어가지고요. 생뚱맞게 네, 아니죠. 이 사람들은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주 유치할수록 이쁘다는데요. 색상이 한복은. 하지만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 거 한복은 집에 여러 벌 있어요. 그래서 그 한복들을 가지고 네, 뭐 이제 행사 때마다 제가 입었는데요. 참 예뻐요. 이렇게 한복에 대해서 애착을 갖고 있는 사람 <laughs> 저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한복을 워낙 좋아해서요. 저희 집에는 웨딩드레스도 많이 있고요. 네, 한복도 꽤 여러 벌 있습니다. 드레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야외에서 이렇게 입을 수 있는 드레스요. 그래서 행사 때 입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뭐 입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네, 요즘 많은 행사들이 줄어들었죠. 네, 그래서 좀 아깝긴 하죠. 정말 비싼 돈 주고 네, 맞춘 것들이라. 이거 잘못하면 네, 깨끼한복 다 망칠 것 같았어요. 정말 조심스럽습니다. 네, 거의 다 이제 한 올만 딱 잡으면 쉽게 되는데요. 칼을 일일이 갖다 대지 않아도 쉽게 할 수 있는 네, 방법이 있는데 왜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 네. 너무 조심스러워서. 와, 다 됐습니다. 그래서 네, 예쁘게 한복 속에 한복이 이거는 이제 다림질 하면은 끝이고요. 다림질 하면 다 되는 거고요. 이것도 일단은 내비둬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요거 이제 예쁘게 만들어서 여기만 이렇게 달 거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네, 이 부분도 역시나 잘 돼야 될 것 같아서요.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해서 이 한복이 개량 한복으로도 엄청 많이 나왔죠. 왜 많은 사람들이 한복을 입지 않을까요? 거추장스럽고, 네, 번거롭고, 네, 그리고 쉽게 더러움이 묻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생활 한복을 이제 많이 맞춰 입다가 그것도 이제 개량 한복으로. 근데 좀 더 이렇게 우리 그 조상님들이 입었던 그 한복을 여성분들이 좀 많이 입었으면 하는 생각도 저는 하고 있어요. 우리 것을 지키는 네, 분들이 참 많죠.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김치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전통이 좋은 거는 좋은 거예요. 확실히. 네, 우리 선조들이 지혜롭게 살아가시는 건 확실해요. 그러니까 조금만 네, 신경을 쓰고 생각을 한다면 좋은 그런 옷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이렇게 부끄럽지 않는 정말 예, 깔끔하고 좋은 그런 옷이 탄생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와, 이제 우리 이 깨끼 한복을 만들기 위해서는 네, 좋은 미싱이 있어야 돼요. 사실은 이거 혼스 미싱으로는 절대 되지 않거든요. <laughs> 그걸 알면서도 제가 <laughs> 여기는 어쩔 수 없는 공간이다 보니 네, 그렇다고 옷수선집에 갔다가 맡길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일단은 네, 제가 이렇게 도전을 했습니다. 도전을 했고 또 네, 못하면 네, 저희 집에 가서라도 할 거예요. 제가 이걸로 과연 예쁜 그걸 만들 수 있을지, 와, 저도 전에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요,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계속 이렇게 칼을 들고 <laughs> 카트칼을 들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저도 참 답답해요. 답답하고 전에 제가 양장을 배울 때 어떻게 했냐면은요, 바느질 배울 때 요거를 끝을 잡아요. 이쪽 저쪽 끝을. 그래서 이렇게 당겨주는 거죠. 그러면서 얘를 한 번씩 풀어주고 또 네, 또 당겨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덧 그냥 칼 대지 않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시는 분, 바느질을 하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또 잡았죠? 네, 이렇게 당겨주고 또 이쪽에서도 이렇게 당겨주고, 네, 이 방법이에요. 그래서 <laughs> 칼 들고 설치지 않아도 네, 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끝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장이 나왔는데요. 여기를 이제 잘라 가지고 네, 뒤집어서 제가 이제 꽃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꽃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네, 어쨌든 여기를 잘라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한 줄로 쫙 잘라 가지고 네, 요거는 살려 놓을 거예요. 왜냐면 네, 꽃이 만들어지려면 어쨌든 뭐 안에 부분은 박음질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제가 과연 이 한복이 이뻐서 네, 색동 저고리처럼 이런 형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게 이뻐서 버리지 않고 이렇게 사실은 놔두려고 해요. 이렇게 아이들이 입어도 되고요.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